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콜로라도 Z71 차량에다가 툴레 가로바죠. 윙 bar elbow, 그리고 위에 밑에 클램프 방식으로 되어 있는 문틀형 가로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우리 콜로라도는 이 roof rail이나 flush rail 같은 게 없죠. 그래서 일반 이런 일반 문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클램프 방식으로 고정을 했고요. 전용 키트를 사용해서 안전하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아이캠퍼에서 나오는 스카이캠프 2.0 이렇게 옆으로 확장해서 펼쳐지는 그런 루프탑 텐트예요. 근데 이제 앞뒤 길이가 좀 짧죠. 이런 좀 짧은 미니 사이즈 루프탑 텐트고요. 만약에 이제 가족 단위로 하는 3, 4인용 텐트, 그거는 좀 더 길이가 길겠죠. 한 2m 정도 돼요. 근데 얘는 다소 좀 짧은 2인용 스카이캠프 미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겉에 이 재질은 블랙 유광, 그리고 흰색 이렇게 랩토라이너가 있는데요. 지금 장착한 모델은 거칠거칠한 그런 페인팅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오프로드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랩토라이너, 별도의 페인팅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일하게 열쇠를 이용해서 열쇠를 열고 한번 펼쳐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열쇠를 먼저 열어서 이 브라켓을 풀어주시고, 뒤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풀러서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잡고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안에 가스 리프트가 양쪽에 있어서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사다리, 그래서 이 사다리를 그냥 쭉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펼쳐질 수가 있죠. 그리고 밑에 파우치를 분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다리를 쭉 당겨서 텐트를 완전히 펼쳐주세요. 이렇게 완전히 메인 판넬과 이 확장판이 완전히 일체하게 수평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를 접어줘야 되는데, 이 사다리 가장 상단에 있는 이 검은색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올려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 밑에 것도 이렇게 해서 이 높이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딱 요 정도 해주시면은 이 높이가 약 70도 정도 되도록 사다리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뭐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사다리 발판, 이 발판에 이 각도가 있어요. 각도가 아이캠퍼 사다리는 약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발을 올리고 올라갈 때도 아프지가 않죠. 그래서 이게 평평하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사실 다 펼쳐진 거고요. 올라가서 이제 폴대만 요것만 딱 지지를 해주면은 사실상 텐트 설치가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피고 접을 수 있는 그런 루프탑 텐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내부에 폴대, 이 앞뒤에 창문이 있는데 창문 지지대 4개, 길게 이제 창문 지지대고요. 조금 짧은 거, 요게 입구에 설치하는 지지대예요. 그래서 짧은 거 먼저 2개를 빼서 입구부터 저희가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입구는 여기 홀에다가 이 지지대를 완전히 끝까지 넣어 주시고, 안쪽에 거는 부분이 있어요. 이 천으로 아주 단단한 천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이 됐고요. 하단부에 이제 고무를 걸어 주시면은 텐트가 딱 각이 잡혀서 예쁘게 되겠죠. 그리고 펄럭펄럭 거리지 않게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텐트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설치한 모델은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2.0 미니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두 명이 이렇게 한 명, 두 명 이렇게 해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카이캠프 미니 안쪽에서 제가 펼쳐서 한번 다 들어왔고요. 상단에 이 천장, 이 문을 다 열어서 햇빛 잘 들어오죠. 그래서 낮에도 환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양옆에 앞뒤에 이제 창문이 있어요. 창문을 완전히 펼쳐서 지지대까지 다 설치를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뭐 영하 한 10도 정도 되는 날씨인데 굉장히 안에서 통풍이 잘 돼요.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뭐 여름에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약간 입도 얼고 약간 그랬는데 아주 여름에는 시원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뭐 당연히 여름에 엄청 찌는 날 뭐 어딜 가도 에어컨 없으면 좀 힘들겠죠. 그래서 선풍기랑 그런 거 당연히 필수고, 겨울에도 뭐 전기장판이라든가 여러 가지 난방 대책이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안쪽에 핸드폰이라든가 열쇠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는 양쪽에 작은 포켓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트, 기본으로 아주 푹신푹신한 그런 매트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세계지도, 미니도 마찬가지로 우리 4인용 텐트랑 마찬가지 세계 지도가 들어가 있고요. 이 미니는 이쪽으로는 못 자잖아요. 제가 한번 누워 보면은 이렇게 발을 접은 상태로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주무실 때는 이렇게 주무셔야겠죠? 충분하게 딱 누워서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고요. 두 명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손님은 지금 차량 지붕에 미니 사이즈를 저희가 설치해 드렸는데 뒤에 콜로라도 잠깐 보시면 이게 뒤에 이렇게 스포츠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위에다가 텐트를 설치를 못했어요. 그래서 위에다 이제 최종적으로 설치를 하신 거고, 이 스포츠바가 있으면은 이렇게 텐트 설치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이상 오늘 콜로라도 차량의 툴레 가로바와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2.0 미니 모델을 같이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에 잘 맞는 그런 색상 랩토라이너 컬러로 제가 예쁘게 장착을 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